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매도청구권, 특히 현금청산자의 개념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자가 현금청산자가 되는가라는 것이 어, 어, 개념적 정의가 있는데, 통상적으로 분양신청 기간 내에 분양신청을 하지 않은 자 또는 분양신청 기간 내에, 예, 이게 중요합니다. 기간 내에 분양신청을 하였으나 분양신청 기간 내에 철회한 자, 어, 이 자가 현금청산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분양계약, 어, 분양신청 기간 중에 신청을 했으나, 했으나 분양계약 기간 종료 이후에 철회한 자가 과연 현금청산자가 될 수 있느냐, 이것에 대한 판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도정법에서, 법에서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사업 시행자는 분양신청을 철회한 토지 등 소유자에 대하여 그 해당하게 된 날로부터 백오십 일 이내에 대, 대통령이 정하는 절차에 따라 토지 건축물 또는 그 밖 권리에 대하여 현금 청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분양신청을 철회한 자는 분양신청 기간 내에 분양신청을 하였다가 그 기간이 종료되기 전에 이를 철회한 자를 의미하고, 분양신청 기간 내에 분양신청을 하였다가 종료된 이후 임의로 분양신청을 철회한 자는 이에 포함되지, 일단은 원칙적으로 포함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만 사회사업 시행자의 정관이나 관리처분 계획에서 조합원들에 대하여 분양신청 기간 종료 후 일정 기간 내에, 어, 분양계약을 체결할 것을 요구하면서 그 기간 내에 분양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한 자에 대하여 그 권리를 현금으로 청산한다는 취지를 정한 경우, 규약이나 정관이나, 어, 관리처분 계획에 이는 사업 시행자가 조합원이었던 토지 등 소유자에 대하여 해당 기간의 분양계약의 체결을 거절하는 방법으로 사업을 이탈할 수 있는 기회를 추가한 것이므로 현금 청산 대상자에 해당된다라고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분양, 어, 신청, 분양계약 기간 내에 분양 신청을 하지 않거나 신청을 했더라도 철회한 자만이 현금 청산자로 될 수 있는데, 정관에서 특별히 정한 바에 따라서, 바에 따라서 분양계약 신청 기간 종료 이후에도 새롭게, 어, 계약 기간이, 어, 정해진 경우 그 기간 안에 철회한 자까지 포함하는 정관이 있다고 한다면 이 사람들도 어떠, 어느 정도 기회를 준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현금 청산자가 될 수 있다라는 판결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현금 청산자가 될 수 있는 어, 적격 문제를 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